오늘은 기본 교류 회로에 대해서 배워볼 거예요. 우선 교류 회로는 저항, 인덕터, 커패시터처럼 서로 다른 특성을 가진 부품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이 각각의 특성과 조합된 회로의 동작을 이해하는 게 여기서의 핵심이에요. 그래서 먼저 저항만 있는 회로에 대해서 살펴봅시다. 저항은 우리가 전류의 흐름을 제한하는 기본적인 소자죠. 여기서는 전압과 전류의 위상이 같다는 점이 중요해요. 이거를 동위상, 동상이라고 하고요. 이 말은 전압과 전류가 같은 위상. 그래서 이렇게 설명하면 어려우니까 그래프로 한번 그려봅시다. 전압의 파형이 만약에 이렇게 있다고 치면 전류의 파형도 이렇게 동시에 올라갔다가 내려가는, 이게 바로 전압과 전류가 같은 위상이라는 말이에요. 파형 그래프로 알아보니까 쉽죠? 그리고 전류는 이와 같은 공식으로 계산이 되는데 전압을 저항으로 나누면 전류가 나오는 간단한 공식이죠. 다음으로는 인덕터, 코일입니다. 여기서 기억해야 할 포인트는 전류가 전압보다 90도 뒤진다는 거예요. 이거를 지상, lagging이라고 표현을 하죠. 그리고 리액턴스 공식은 XL은 J 오메가 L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고 이 오메가는 2파이 F죠. 그래서 J 2파이 FL 이런 식으로 기억을 해두면 돼요. 그래서 여기 주파수가 높아질수록 리액턴스가 커지게 됩니다. 전류 공식은 이렇게 전압보다 90도 뒤지게 되는데 이 J 같은 경우는 역수를 취해주면서 앞에 마이너스가 붙은 거죠. 그리고 코일은 자기장의 에너지를 저장해요. 그래서 코일에 축적되는 에너지 공식까지 암기를 해두셔야 돼요. 2분의 1 LI 제곱. 이번에는 커패시턴스, 용량성 회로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커패시터는 전압보다 전류가 90도 앞서는 진상의 특성을 갖고 있어요. 이거는 leading이라고 하고요. 그래서 전류가 먼저 흐르고 전압이 나중에 따라오는 거죠. 이것도 한번 그래프로 그려볼까요? 이번에도 전압이 파형이 이렇게 생겼다고 하면 이번에는 전류가 90도 빠르니까 여기 앞에 90도 빠르게 이런 식으로 그려지는 거예요. 그러면 아까 인덕턴스에서는 전류의 위상이 90도 늦었으니까 그때는 여기가 90도라고 치면 뭐 이런 식으로 흐르는 거겠죠? 그리고 리액턴스는 이런 식으로 되는데 이게 어떻게 이렇게 됐냐고 하면은 J 오메가 C가 있으면 위아래로 J를 곱한 거예요. 그렇게 되면 J가 하나씩 없어지고 이 J는 역수 취해서 마이너스 붙어가지고 마이너스 J 오메가 C분의 1 이렇게 되는 거고, 그래서 요게 용량성 리액턴스 XC니까 마이너스 J, XC 이렇게 변신한 겁니다. 그래서 전류도 여기를 여기에 대입을 해준 거고 전압으로 나눠준 거죠. 그렇게 되면 이 J 오메가 CV가 나온다. 암기를 해둬야 하고, 콘덴서에 축적되는 에너지, 아까랑 모양이 비슷하죠. 아까 전에는 2분의 1 LI 제곱이었고 이번에는 2분의 1 CV 제곱. 그래서 저는 이걸 어떻게 외웠냐면 여기에 LI, 여기에 그렇습니다. 이거는 조금 민망하니까 지우도록 할게요. 이번에는 저항 R과 인덕터 L이 직렬로 연결된 구조예요. 이 RL 회로에서는 전압 V가 저항에 걸리는 전압 VR과 인덕터에 걸리는 전압 VL의 합이 되는 거고요. 근데 이 합은 단순히 더하는 게 아니라 벡터의 합으로 계산을 하게 돼요. 그래서 VR은 IR, 이렇게 저항에서의 전압을 구하게 될 거고 VL은 I 곱하기 XL이겠죠. 그래서 I 곱하기 오메가 L. 여기서 오메가는 2파이 F죠. 이렇게 인덕터에서의 전압을 구하게 됩니다. XL은 아까 배웠죠? 유도 리액턴스. 이 전압 관계도 잠깐 설명을 해봤고요. 저항에서는 전압과 전류가 같은 위상이지만 인덕터에서는 전압이 전류보다 앞서죠. 그래서 위상은 전압에 비해 전류의 위상이 늦게 되는 거예요. 지상회로인 거죠. 이 회로 전체의 임피던스는 저항이랑 유도 리액턴스를 합한 값이고요. 크기는 실수인 저항 제곱 그리고 허수인 유도 리액턴스의 제곱을 해서 루트를 씌워주면 크기를 구할 수 있죠. 그리고 임피던스에는 저항과 리액턴스가 모두 포함되기 때문에 전압과 전류 사이의 위상 차이가 발생해요. 이때 위상은 탄젠트 역함수 R분의 XL, 실수분의 허수 이렇게 구하게 됩니다. RL 회로에서 역률은 실제 소비 전력과 전체 전력을 비교하는 지표죠. 그래서 Z분의 R으로 역률을 구하면 되고 여기 있는 거는 여기 크기를 대입한 거죠. 이번에는 RC 직렬 회로. 그래서 저항과 커패시터가 직렬로 연결이 되어 있고 이렇게 전압이 공급이 되고 있는데 전체 전압 V는 VR과 VC의 합성 전압이고 VR은 저항에 걸리는 전압 IR 이렇게 구하면 되죠. 그리고 VC는 J 오메가 C 이렇게 구하면 될 거예요. 커패시터는 분모로 이렇게 내려오니까. 그리고 위상을 볼 건데 저항에서는 전압과 전류가 동상이죠. 근데 커패시터의 특성 때문에 RC 회로에서 이 중요한 점은 전류가 전압보다 빠르다는 거예요. 앞선다는 거죠. 그래서 진상 회로인 거고 임피던스는 R-JXC. 이 XC 요거는 오메가 C분의 1이죠. 용량성 저항이고 그래서 주파수가 높아질수록 커패시터의 리액턴스는 작아집니다. 임피던스 크기 구하는 방법도 이전이랑 똑같고 RC 회로에서는 커패시터 때문에 전류가 전압보다 앞서는데 그 정도를 나타내는 게 위상차죠. 그래서 이렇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역률도 똑같이 Z분의 R로 계산을 할 수 있죠. 이번에는 RLC 직렬 회로. 그래서 저항, 인덕터, 커패시터가 직렬로 연결된 구조예요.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회로의 전체 전압은 각 소자에 걸리는 전압의 합입니다. 인덕터에 걸리는 전압은 전류보다 90도 앞서고 커패시턴스에 걸리는 전압은 전류보다 90도 뒤지죠. 임피던스는 저항과 리액턴스의 합성값으로 계산이 되는데 여기서는 유도 리액턴스에서 용량 리액턴스를 빼줘야 하고요. 그래서 크기는 이렇게 계산이 되는데 X가 XL-XC니까 R제곱 플러스 XL-XC 제곱에 루트를 씌워주면 크기가 됩니다. 위상차를 보면 유도성 회로, XL이 XC보다 큰 경우를 유도성 회로라고 하죠. 이때는 전류가 전압보다 뒤집니다. 그리고 용량성 회로는 XC가 더 큰 경우죠. 그래서 전류가 전압보다 앞서게 되는 거예요. 이번에도 역률은 Z분의 R 똑같이 계산을 하면 됩니다. 이거는 크기를 여기 대입을 해준 거고 여기서는 유도성 회로, 용량성 회로의 경우가 중요할 것 같아요. 그 다음 직렬 공진 회로. 이 공진이 뭐냐면 회로의 유도 리액턴스와 용량 리액턴스가 같아져서 회로에서 인덕터와 커패시터가 아무런 역할을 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공진 조건에서 XL은 XC 이렇게 돼서 리액턴스가 상쇄가 되고 회로의 임피던스는 저항만이 남는 거겠죠. 그리고 또 암기해줘야 될 게 공진 주파수, 공진이 되기 위한 주파수인데 이 공식을 암기를 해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RLC 직렬 회로의 임피던스를 볼 건데 이거는 J로 묶어준 거죠. 요게 마이너스 J 오메가 C분의 1이니까 이제 묶으실 수 있겠죠. 그리고 또 이 RLC 공진에서는 기본적으로 직렬 공진이랑 병렬 공진의 특성이 거의 같아요. 그래서 공진 조건인 XL은 XC 이것도 같고 공진 주파수인 F0는 2파이 루트 LC분의 1 이것도 같은데 이제 차이점 있다면 직렬 공진에서는 회로의 전류가 최대고 병렬 공진에서는 전류가 최소다. 그리고 직렬 공진에서는 전압이 확대되는 현상이 발생을 하는데 병렬 공진에서는 전류가 확대되는 현상이 발생합니다. 이런 것까지 아시면 좋을 것 같아요. RL 병렬 회로. 병렬은 뭐라 그랬죠? 전류가 갈라지면 병렬이라고 했죠. 여기 회로를 보면 저항과 인덕터가 병렬로 연결된 구조예요. 이렇게 전체 전류가 흘러서 R 소자와 L 소자로 이렇게 나눠지죠. 그래서 이 전체 전류 같은 경우는 이 두 전류의 합이 되는 거예요. RL 병렬 회로에서도 위상각이 발생을 하고 여기서는 전류가 전압보다 뒤지죠. 늦다. 그래서 지상 회로고 아까 말했다시피 전체 전류, 전전류는 IR 플러스 IL이다. 그리고 어드미턴스 공식이 나와 있는데 병렬 회로에서는 임피던스 대신에 어드미턴스를 사용을 하죠. 어드미턴스는 임피던스의 역수를 취해준 겁니다. 그래서 Z분의 1이고 그래서 다 역수로 들어갔죠. 크기 구하시는 거는 이제 어렵지 않을 거라고 생각해요. 위상차는 탄젠트 역함수 XL분의 R입니다. 이거는 저항에서 흐르는 전류가 R분의 V였죠. 그리고 인덕터에서 흐르는 전류가 XL분의 V니까 VV 사라지고 그래서 요런 식이 나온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역률 코사인 세타는 I분의 IR, 전체 전류분의 저항을 통한 전류이다. 이제 RC 병렬 회로를 살펴볼게요. 저항 R과 커패시터 C가 병렬로 연결되어 있고 여기서도 전체 전류 I는 저항을 통한 전류 IR과 커패시터를 통한 전류 IC의 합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전압에 비해 전류의 위상이 빠른 진상 회로고 전전류 방금 전에 했고 어드미턴스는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게 어드미턴스는 임피던스의 역수고 R분의 1 플러스 원래는 이렇게 되어 있던 게 이렇게 바뀐 거죠. 위상차는 탄젠트 역함수 IR분의 IC. 아까 RL 병렬 회로에서는 여기가 L이었죠. 다 비슷해요. 역률 코사인 세타는 I분의 IR. 근데 이렇게 이론으로 보는 거랑 문제를 접하면 조금 다를 수가 있어요. 만약에 저항이 3옴 그리고 용량 리액턴스 오메가 C분의 1이 4옴 이렇게 이런 콘덴서가 병렬로 연결된 회로에 만약에 100V의 교류 전압을 인가를 했다고 치면 이때 합성 임피던스는 어떻게 구할까요? 잠시 멈추고 생각을 해보셔도 좋아요. 이때는 병렬 회로니까 먼저 어드미턴스를 구해줘야겠죠. 어드미턴스는 여기 저희 공식 있죠?
R분의 1 플러스 J 오메가 C, 이게 공식이죠. 그래서 R은 3옴이라고 했으니까 3분의 1 여기다가 플러스 J 해주고 오메가 C분의 1이 4니까 오메가 C는 4분의 1이 되겠네요. 그랬을 때 통분을 해서 12로 통분하면 되겠죠. 12분의 4 플러스 J3. 그러면 이제 임피던스를 구해야 하니까 문제에서 역수를 취해주죠. 그리고 이거는 4 마이너스 J3을 곱해주면 되겠네요. 분모 분자에. 그러면 16. J의 제곱은 마이너스 1인 거 아시죠? 그래서 플러스 9가 되고 48 마이너스 J36. 지금 좀 문제를 괜히 냈다는 생각이 들어요. <laughs> 계산을 하면은 계산기의 도움을 받았더니 1.92 마이너스 J 1.44라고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거를 크기로 구하게 된다면 1.92의 제곱 그리고 1.44의 제곱을 해서 루트를 씌워주면 정답이 되는 거겠죠? 한번 예시까지 들어봤습니다. 그 다음에 RLC 회로를 정리를 해볼 건데 병렬일 때는 전류가 갈라지고 직렬일 때는 전압이 갈라지죠. 그랬을 때 병렬 전체 전류 I는 IR 제곱 플러스 커패시터를 통한 전류에서 인덕터를 통한 전류를 빼는 거예요. 근데 직렬 전체 전압은 보면 인덕터에 걸리는 전압에서 커패시터에 걸리는 전압을 빼주죠. 이거 꼭 기억을 해둬야 되고, 뭐 위상을 묻는 문제에서 지금 오른쪽에 보이시는 이 그래프를 암기를 해주시면 편한데, 이렇게 여기 전류 그려주고 위에 아래 전압을 그려줘요. 이 VR은 전류와 같은 방향이고 여기는 R보다 VR보다 90도 앞서는 VL을 그려주고 여기는 VR보다 90도 뒤지는 C를 그려줘요. 그리고 여기 RC, RL이 보이는데 R과 C 사이에 있으니까 여기다가 RC를 해준 거고 여기다가는 R과 L 사이에 있으니까 RL을 그려주는 거예요. 이거를 왜 외우라고 했는지는 다음 페이지에서 한번 볼게요. 예를 들어서 아래와 같은 회로가 있는 거예요. 그랬을 때 지금 보면 V2는 C에 걸려 있죠. 그리고 V1은 RC에 걸려 있어요. 그랬을 때 아까 이 그래프를 외우셨다면 V2는 C에 걸려 있었고 V1은 RC에 걸려 있었죠. 이렇게 체크를 하는 거예요. 그래프를 그리고. 그랬을 때 화살표 방향이 이쪽으로 흘러가니까 그러면 얘가 늦은 거예요? 얘가 늦은 거예요? 이렇게 가는 거니까 얘가 더 빠르죠. 그래서 V2가 V1보다 늦다. 이런 식으로 만약에 회로가 주어졌을 때 위상을 물어보면 이 그래프로 편하게 풀 수 있을 거예요.
제가 회로를 하나 그려왔는데 만약에 출력 전압의 위상이 입력 전압의 위상보다 어떻게 되냐고 물어보면 여러분은 이 문제를 푸실 수가 있겠죠? 지금 보면 출력 전압은 R에 걸려 있고 입력 전압은 L과 R에 걸려 있어요. R, L에 걸려 있는 거죠. 이번에는 이 RL, 입력 전압, R이 출력 전압이니까 화살표는 이렇게 가고 출력 전압의 위상은 입력 전압의 위상보다 이렇게 흘러가니까 얘가 늦게 되는 거죠. 이런 문제 나오시면 푸실 수 있겠죠? 이제 마지막 페이지인데요. 전압 확대비가 있어요. 전압 확대비는 회로에서 공진주파수 근처에서 전압이 얼마나 확대되는지를 나타내고요. 이게 RLC 회로의 첨예도를 설명할 때도 사용이 돼요. 여기 첨예도의 첨예는 예리함이라고 하는데요. 첨예도 곡선은 전압 확대비가 클수록 더 예리해지는 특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전압 확대비 Q는 첨예도, 선택도 S랑 같고 공식은 R분의 1 루트 C분의 L이 돼요. 그리고 전류 확대비는 전압 확대비와 서로 분자 분모가 역수인데요. 그래서 이번에는 R 루트 L분의 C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두 개도 기억을 해두시면 좋겠습니다.